원신 처음 시작하면 뭐 해야 하는지 모르는 뉴비를 위해 공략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빠르게 진행합니다. 우선은 주인공 선택, 여행자는 강공격이 강함, 남행자는 이동속도가 빠름. 어차피 나중에는 필드에서 잘 안 쓰니까 그냥 하고 싶은 거 하십시오.
아, 씨발.
처음에는 옆에 날아다니는 하얀 둥실이 따라다니다가 대충 여기까지 도착하면 ESC 누르고 설정부터 조져줍시다. 여기에 있는 카메라 고도 자동 리셋, 전투 중 카메라 자동 조정 싹 다 꺼주고 기본 카메라 거리 6.0까지 늘려줍시다. 당신은 이제 겐신 고수입니다. 다시 튜토리얼 진행하다 보면 대충 여기까지 오는데 여기서 당신의 초반을 책임질 KKR을 만나게 됩니다. 이유는 다음에 파티 짤 때 설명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드래곤에 대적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
KKR을 만나고 여기까지 오면 당신은 이제 뽑기를 할 수 있습니다. ESC 누르고 우편함에서 보상 싹 다 받고 초보자 기원 돌려줍니다. 여기서 5성이 나온다는 생각은 버리고 이건 사고인데 사소하니까 건너뛰고 대충 저기 전투메이드가 확정으로 나오니까 당신의 파티는 이렇게 될 겁니다. 파티에 대충 넣어주고 메인 퀘스트 쭉 밀어줍시다. 우리 게이게이아랑 비밀친구 한번 맺어주면 동료로 들어오는데 마지막 빈자리에 넣어주면 당신의 초반을 책임질 on-field 파티 완성입니다.
페보니우스 기사단 케이아, 너 정말 기대되는군.
그래서 게이게이아는 왜 넣어야 하냐고요? 여기 캐릭터 특성의 스태미너 감소 20%가 달려서 나루토 달리기를 할 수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열심히 해서 25레벨을 찍으면 당신을 더욱더 상급 닌자로 만들어줄 리넷을 주는데 원신에는 같은 속성 캐릭터를 2개 넣으면 파티원에게 버프를 줍니다. 그러면 당신 파티에는 바람원소가 2명이니까 효과를 확인해보죠. 이렇게 파티를 짰으면 이제 구글의 원신 맵스를 검색하고 바람신의 눈동자를 검색해서 위치를 표시해준 다음에 하나씩 먹으러 가면 됩니다. 그러면 당신의 스태미너는 괴롭다에서 즐겁다로 바뀝니다. 자, 다음은 뽑기 계획을 세워볼 겁니다. 원신에는 엔드 컨텐츠가 2개 있는데 첫 번째는 나선비격, 두 번째는 환상극이라는 컨텐츠가 있습니다. 여기에 맞춰서 뽑기 계획을 세우는 게 좋습니다. 쉽게 말해 딜러는 2명, 서포터는 6명을 뽑으면 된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면 내 지갑은 누가 책임지는 거냐고요? 걱정 마세요. 5성 딜러를 뽑다 보면 4성이 딸려 나오는데 이 4성 캐릭터들이 종결 서포터입니다. 가끔 대체 불가 서포터가 5성으로 나오는데 이제 그럴 때 뭐든 원석으로 뽑기를 하다 보면 당신의 캐릭터가 많아지면서 저절로 환상극 컨텐츠도 준비가 되는 겁니다. 요약하자면 처음에는 캐릭터는 다양하게 뽑아라. 캐릭터 돌파한다. 너 부자야. 무기 뽑기를 한다. 형님 저 후원 좀 해주십시오. 다음은 다임모드입니다. 모험 등급 16을 올리면 다임모드가 열리는데 그때 고인물 형님들이 뉴비 냄새를 맡고 찾아올 겁니다. 닉네임이 한글이 아니면 높은 확률로 서리범이니까 걸러주시고 한국 사람이면 받아보십시오. 다음은 약한 레진과 성유물입니다. 45레벨의 성유물 파밍을 위해서 약한 레진은 40개까지는 모아줍시다. 그렇다고 너무 아끼지 말고 성장에 적당히 투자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45레벨 전까지는 성유물 뭘 끼냐고요? 성유물 눌러서 빠른 장착 눌러주고 대충 강화해주면 끝입니다.
대충 이 정도로 알아보고 더 궁금한 거는 댓글로 남겨주세요.
등반은 스태미너를 소모해. 스태미나가 다 떨어지면 회복하는데 시간이 걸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제 목적지로 출발하는 거야. 목적지는 바로 일곱 신성이야. 이 세상에는 7명의 신이 있어. 네가 찾고.